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 단원 다섯 번째 시간 뛰어서 세어볼까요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여기 백 원짜리 동전, 십 원짜리 동전, 일 원짜리 동전이 있습니다. 이 동전이 모두 얼마인지 세어봅시다. 동전이 모두 얼마인지 백 원은 백 원짜리끼리, 십 원은 십 원짜리끼리, 일 원은 일 원짜리끼리 모아서 세어볼게요. 먼저 백 원짜리 동전을 세어봅시다. 백씩 뛰어서 세면 되겠지요? 같이 해볼까요? 백, 이백, 삼백, 사백, 다음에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백씩 뛰어서 셌더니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는 그대로 있고 백의 자리 숫자만 이렇게 일씩 커졌네요. 이어서 십 원짜리 동전도 세어봐요. 십씩 뛰어서 세면 되겠네요. 같이 해봅시다. 구백십, 구백이십, 구백삼십, 구백사십, 구백오십, 다음에 구백육십, 구백칠십, 구백팔십, 구백구십. 십씩 뛰어서 셌더니 십의 자리 숫자만 일씩 커졌어요. 이어서 일 원짜리 동전도 세어봅시다. 일씩 뛰어서 세어봐요. 구백구십일, 구백구십이, 구백구십삼, 구백구십사, 구백구십오, 구백구십육, 구백구십칠, 구백구십팔, 구백구십구.
일씩 뛰어세기 했더니 일의 자리수만 일씩 커졌어요. 자, 이제 동전은 모두 얼마일까요? 맞아요. 동전은 모두 구백구십구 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얼마일까요? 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 우리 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백이었으니까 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일에다가 영을 하나, 둘, 셋, 영을 세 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여기도 써볼까요? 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일에 영 세 개, 바로 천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천입니다. 이 숫자는 천이라고 읽습니다. 이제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백씩 뛰어서 세어보세요. 백씩 뛰어서 셀 때는 백의 자리 숫자가 일씩 커졌지요? 숫자를 같이 읽어볼까요? 백이십육, 이백이십육, 삼백이십육, 백의 자리가 일씩 커지면 사백이십육, 그 다음 오백이십육, 그 다음 육백이십육 이렇게 빈칸을 채울 수 있겠네요. 다음 이 번입니다. 십씩 뛰어서 세어보세요. 십씩 뛰어서 셀 때 십의 자리가 일씩 커집니다. 숫자를 보면 육백십, 육백이십, 육백삼십이니까 육백삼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육백사십, 육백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육백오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앞에 있는 두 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거꾸로 띄어세면 됩니다. 거꾸로 띄어셀 때는 십씩 작아져요. 자, 육백십보다 십만큼 작은 수는 바로 육백. 그 다음 육백보다 십만큼 작은 수는 오백구십이겠죠. 거꾸로 띄어세기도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삼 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숫자를 살펴봅시다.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지금 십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백, 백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사 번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동그라미 일 번. 숫자를 살펴보면 구십육, 구십칠, 일씩 커졌지요? 구십칠 다음 구십팔, 일씩 커지고 그 다음 구십구, 일씩 커졌어요. 그러니까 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백. 다음 동그라미 이 번. 백육, 백칠, 일씩 커지고요. 그 다음 백칠에서 백팔, 일씩 커지고 백팔에서 백구, 일씩 커지고 백구에서 일만큼 더 큰 수는 백십. 다음 동그라미 삼 번. 숫자를 살펴보면 백, 이백, 네모 다음에 사백, 오백입니다. 지금 숫자가 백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백보다 백만큼 더 큰 수는 삼백입니다. 다음 동그라미 사 번.
사백오십, 네모 다음에 사백칠십, 사백팔십, 사백구십. 몇씩 커지지요? 네, 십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백오십보다 십 큰 수는 사백육십입니다. 다음 오 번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숫자를 읽어볼까요? 칠백삼십구, 칠백사십구, 십씩 커졌죠? 그 다음 칠백사십구에서 칠백오십구, 십만큼 커졌습니다. 그러면 칠백오십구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칠백육십구, 그리고 칠백육십구보다 십만큼 큰 수는 칠백칠십구, 그리고 칠백칠십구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칠백팔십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느 수가 더 클까요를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